안녕하십니까. 손종상 할아버지입니다. 오늘 며칠 만에 유튜브 방송에 얼굴을 내밀어 보았습니다. 오늘 아침 조선일보에 아주 명쾌하고도 기분 좋은 글 하나가 올라와 있어서 제가 잠깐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박정훈 칼럼께서 쓰신 글인데요. 문재인 나라 안에서는 제왕처럼 굴고 밖에 나가면은 완전히 왕따가 된 문재인 정권이라는 글이 올라와 있네요. 참 아주 기분이 상쾌하게 쓴 글 같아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봅니다. 문재인 정권 사 년에 완전히 국가는 망가지고 국민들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서 나라가 이렇게 어지럽고 이렇게 산산조각이 난다 하는 것은 비로소 오늘에 와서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살아온 인생 팔십오 년입니다. 팔십오 년 동안에 이런 대통령은 처음 봤기 때문에 더욱더 참담한 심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글에 대해서 잠시 저희 소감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마는 제가 일일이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는 대단히 힘드네요. 그래서 제가 이분이 쓴 칼럼을 글로서 제가 보여드렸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저에 대한 말보다는 글로 보시면은 더욱더욱 마음이 시원하고 상쾌할 것이다 하는 생각 속에서 제가 방송을 하고 있사오니 이 글을 한 번씩 봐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저의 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